이거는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나시예요. 이 부츠컷도 진짜 마음에 들지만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건 이 top이에요. 이게 이 라인이 보시면 이렇게 커팅돼 있잖아요. 그래서 허리가 진짜 짤록해 보이고 몸이 진짜 이렇게 예뻐 보여요. 제가 이건 아마 제일 작은 사이즈를 샀을 거예요. S 사이즈를 샀는데 이 몸에 붙는 이 느낌도 너무 좋고 사이즈도 너무 잘 맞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태그도 여기 붙여있을 때 이게 너무 힙하고 예쁜 거예요. 그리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제가 따로따로 구입했는데 제 생각엔 이 에이치덱스에서 그 컬러감을 조금 맞추는 것 같아요. 일부러 세트로 입으려고 그렇게 만드신 건지 모르겠는데 우연히 그냥 브라운 색깔 두 개를 샀는데 이렇게 컬러가 맞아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 블랙 컬러, 브라운 색깔 이렇게 썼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 브라운 컬러를 한번 구입해봤고 아마 나중에 좀 약간 여름이 되면 날씨가 좀 더워지면 화이트색이랑 블랙 색상이랑 저는 아마 다 구입하게 될 것 같아요. 제 몸에 이게 너무 예쁘게 핏되고 몸매가 너무 예쁘게 보이게 만들어줘서 그냥 바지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구입을 다 할 거예요. 이거 너무너무 강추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스티치로 되어 있는 이런 쉐입이 이미 이렇게 안쪽으로 모여들었잖아요. 얘네가 이런 모양으로 돼 있어서 확실히 몸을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나시가. 원 팬츠는 부츠컷 팬츠인데 브라운색이에요. 색깔이 밝은 거 하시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은 블랙 컬러는 너무 지겹잖아요. 근데 조금 많이 밝은 색보다는 조금 더 다크한 이런 브라운색을 입어주면 약간 기분 전환도 되고 저는 좋더라고요. 색깔이 저는 브라운색을 너무 추천드려요. 진짜 검정색만 저는 늘 입어왔었는데 왜냐면 아래를 좀 밝은 색을 입기가 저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이 브라운색은 진짜 잘 입고 다녀요. 이 메탈로 된 이 태그가 저는 진짜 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 브라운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이것보다 얼굴 하나 붙여주는 게 저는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유방 좀 걱정되시는 분들 이 여기를 확실히 잡아주더라고요. 저는 다른 나시를 입으면 여기가 보일 때가 많은데 이렇게 그냥 여기를 확실히 잡아줘서 이 부유방이 보이지가 않아요, 전혀. 그래서 더더욱 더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강추하는 것 중에 아베크롬비에서 샀는데 원래는 운동복으로 입으려고 구매한 건 아닌데 이게 커버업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 운동복은 나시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겨울철에는 좀 나시를 입기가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커버업 제품을 주로 입는 편인데 이게 이렇게 쫙 달라붙고 이건 일본에서 사온 제품이에요. 일본 아울렛에서. 그리고 이게 아래에도 이렇게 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너무 여기가 찡 쫑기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살짝 이렇게 오픈을 해서 입으면 조금 편안합니다. 그리고 몸매도 더 예쁘게 보여요. 이 브라운 착장을 입을 때 이렇게 이 하얀색 집업을 같이 코디해서 이렇게 입어요. 꼭 운동복이 아니어도 이런 브랜드에 이렇게 쫙 붙는 이런 집업 디자인이 있으면 구매를 해서 이렇게 커버업해서 같이 입으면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운동할 때. 이렇게 차에는 운동하고 조금 더우면 그냥 이렇게 벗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그냥 긴 팔티로 되어 있는 그런 운동복보다는 이렇게 커버 형식으로 집업으로 입었다가 벗었다가 할 수 있는 제품을 더 운동할 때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추워서 긴팔 입고 갔다가도 운동하다 보면은 더워서 벗게 될 때가 엄청 많더라고요. 부츠컷 레깅스인데 이건 겨울 제품으로 나와서 안에 기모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좀 따뜻하고 또 그 이 부츠컷 라인이 있는데 그거는 여기에 이런 디테일이었고 여기에 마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구매했는데 이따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겨울용 부츠컷은 여기 이렇게 약간 좀 고급스럽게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게 훨씬 더 고급스럽고 이 웜한 부츠컷 디자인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컬러가 블랙 컬러, 브라운 컬러, 카키 컬러 이렇게 저는 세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요즘 제가 교복처럼 운동을 가지 않을 때도 매일매일 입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좋은 게 하이 웨이스트인데 이 정도의 밴드가 올라와 있어서 복부를 되게 잘 잡아줘요. 그래서 운동할 때도 좀 편하다고 느꼈고 사실 저는 운동을 그렇게 오래 한 타입이 아니어서 뭐가 운동할 때 그렇게 좋은지 막 정확하게 설명은 못하지만 이게 확실히 밴딩이 넓다 보니까 복부를 잡아줘서 좋다고 느꼈고 뒤에 있는 라인도 그 군살 같은 거를 다 잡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그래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많이 하이 웨이스트예요. 제가 좀 골반이 있는 편이어서 남들보다 덜 하이 웨이스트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게 좀 많이 하이 웨이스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몸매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았어요. 이것도 부츠컷이라서 길어 보이고 다리가 길어 보이고 몸을 진짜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너무 또 이게 부츠컷이면 운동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 정도 부츠컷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길이를 보면 조금 짧죠. 그래서 운동하기는 오히려 편했어요. 너무 길면 좀 걸리적거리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교복처럼 입고 다닌다고 했잖아요. 그냥 이런 운동복 말고 그냥 티셔츠 같은 거나 일상복을 입어도 되게 그냥 괜찮거든요. 그래서 일반 티셔츠 입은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기본 티셔츠랑 입어도 이렇게 그냥 평상시에 돌아다니기 너무 좋은 운동복 같이 안 보이지 않나요? 그냥 저는 일상복 같아서 이 부츠컷 팬츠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모가 들어가 있는데도 그렇게 부해 보이지가 않고 그리고 되게 편해요, 움직이기가.
제가 입은 이 부츠컷 레깅스가 일반 그냥 소재로 나온 제품이에요. 확실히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몸에 더 촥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고 확실히 더 텐션이 뭔가 느껴져요. 입었을 때. 더 잡아주는 느낌은 겨울용 부츠컷보다는 이게 확실히 더 몸을 잡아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하체 운동할 때, 스쿼트 같은 거 할 때 좀 더 잡아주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더 이걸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하체 운동하는 날에 이걸 입어야겠어요. 아까 입었던 거랑 다른 점이 여기 보시면 있는 이 로고가 여기에 허벅지 부분에 있어요. 아까는 여기에 있는 메탈 로고가 있었잖아요. 이번 디자인은 여기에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나름 심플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포인트로 이렇게 느껴지고 제가 느끼기에는 이 미디 길이가 겨울용 부츠컷보다 확실히 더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확실히 더 이렇게 올라오고 아까는 그건 한 요 정도 였으면 요거는 이렇게 확 더 올라오는 느낌이 확실히 있거든요. 이렇게 기장은 제가 봤을 땐 동일한 것 같고 이 미디 기장이 늘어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위에 입은 이 top은 젝시믹스 건데 제가 진짜 너무너무 자주 입고 운동할 때 거의 제가 주로 입는 티셔츠예요. 이게 진짜 잘 마르고 엄청 가볍고 얇고 그리고 되게 편해요. 그리고 전 제일 잘 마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요 운동복은. 근데 이게 진짜 엄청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크롭인데도 그렇게 많이 크롭한 건 아니어서 복근 운동할 때도 되게 좋고 그 몸이 되게 잘 보여서 좋아요. 근데 안 좋은 거 딱 하나는 약간 그 브라를 입었을 때 패드 같은 게 좀 너무 잘 비친다고 해야 되나? 그 패드 모양이? 그래서 조금 속옷을 잘 선택해서 입어야 된다는 점? 근데 그거 말고는 저는 핏이나 색깔이나 이 기장, 크롭된 기장, 그리고 라인 이런 거 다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그 웜 부츠컷 라인의 카키색이에요. 저는 사실 약간 골반이 큰 편이어서 밝은 색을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이 카키색은 막 그렇게 밝은 느낌은 아니고 약간 좀 캄 다운된 느낌이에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소재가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엄청나게. 그리고 같이 입은 이 top은 젝스믹스 건데 사실 저한테 지금 조금 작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주 입진 않았는데 이 컬러가 이 카키색이랑 이 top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코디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카키색은 조금 컬러가 그 노멀한 디자인 그 겨울용 말고 그냥 기본 부츠컷이랑 컬러가 살짝 다르더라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컬러가 살짝 이렇게 다릅니다. 이게 좀 더 확실히 웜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약간 베이지가 좀 더 섞인 느낌이랄까? 이게 조금 더 카키 쪽이고 그래서 이 똑같은 top을 입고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입어보려고 해요. 그렇죠? 이거는 살짝 더 브라운 컬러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베이지가 좀 더 많이 섞인 카키? 근데 저는 이 색도 너무 예쁘고 이 top이랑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건 전형적인 그냥 연한 카키색 느낌?
이게 그 기본 디자인의 부츠컷. 겨울용 아닌 제품이 진짜 몸을 감싸주는 느낌이 완전 장난 아니에요. 완전 타이트하게 이렇게 몸을 꽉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랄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타이트한 건 아니고 되게 부드럽게 그냥 몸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라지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상의 사이즈는 아마 다 S 사이즈일 거예요. 근데 이 젝시믹스 제품, 이 지금 입은 나시 top은 S 사이즈가 너무 저한테는 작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컬러 아까 그거랑 비교해보시면은 컬러가 어떻게 다른지 확실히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블랙 컬러를 입었을 때보다 이 카키 컬러를 입었을 때 이 미디가 얼마나 더 긴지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입었을 때도 느낌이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확 느껴지거든요. 브라운색이 생각보다 되게 자주 입어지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 카키 컬러를 어, 운동할 때 입을지 사실 모르겠어요. 조금 제가 느끼기엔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그냥 저는 이거를 헬스장 갈 때는 안 입고 그냥 필라테스 일 대일 수업을 받을 때 이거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입지 않고 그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블랙 컬러의 그냥 일반 레깅스예요. 이렇게 길게 나온 레깅스고 이것도 확실히 잡아주는 느낌이 엄청 강해요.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기 편안하고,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것보다 운동할 때 더 편한 건 사실 부츠컷 레깅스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접히는, 여기 접히는 부분이 조금 불편하게 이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부츠컷을 이제 입는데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근데 아무튼 이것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일단 기본 디자인의 레깅스는 하나씩 있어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아까 그거랑 똑같이 로고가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커버업을 하나 구매했는데 이거는 면세점에서 구매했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버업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팔 기장이 이렇게 엄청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 커버업으로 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소재가 엄청 따뜻한 소재예요. 이런 약간 니트, 얇은 니트 재질로 되어 있어서 엄청 따뜻해서 저는 커버업으로 추운 겨울에 이렇게 입고 운동을 하고 좀 덥게 느껴지면 이렇게 벗는 스타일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길게 하면 이렇게 일반 가디건처럼 이렇게 짧게도 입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도 입을 수 있습니다. 이게 좀 더 약간 베이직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요. 저는 약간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주로 이렇게 당겨서 배를 크롭하게 해서 배 쪽을 좀 보면서 운동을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주로 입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가지 타입으로 입을 수 있다고 보면 돼요. 약간 그렇게 베이직하게 길게 가디건처럼 입을 수가 있고 커버업한 것처럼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입으면 top처럼 그냥 이렇게 입을 수 있습니다.